경기 부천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을 국가기관화하는 법률 개정안이 발의가 됐습니다. 그 때문에 만화 관련 단체들이 반발하고 나섰는데요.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의 역할과 함께 이번 법률 개정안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투데이 핫이슈 인터뷰 목원대학교 웹툰 애니메이션과 김병수 교수 연결해서 관련 내용 나눠보겠습니다. 자, 김병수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일단 교수님, 어, 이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의 역할과 의미가 어떻게 되는 거죠?
이 그 천구백구십팔 년에 이 만화계와 같이 이 부천시가 이게 설립한 게 부천만화정보센터라고 있는데요. 이제 요게 이제 시초가 돼서 그 이천구 년에 뭐 이렇게 국비 지원 같은 걸 좀 받아서 한국만화영상진흥원으로 개편이 된 기관인데요.
예, 예, 예.
이 지자체 출연 기관으로는 우리나라에 좀 드문데, 이게 부-, 어, 문체부라든가에는 중앙정부 예산을 연간 한 백억 이상 집행도 하고, 만화 뭐 창작 지원이나 인재 양성, 뭐 해외 진출 같은 여러 가지 저변 확대 사업이나 그 한국 만화 박물관 뭐 또 운영하고 뭐 부천 국제 만화 축제도 개최하고 또 게다가 한 사백 명 넘는 그 작가 만화 관련 뭐 기업 같은 입주 시설이 또 클러스터로 조성이 돼 있고요.
어, 음,
또 전국에 한 사십 개가 넘는 웹툰 교육 기반 시설도 운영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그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이 이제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고 있죠.
예,
예, 그래서 부천시하고 한국만화위가 의기투합해가지고 이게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민간 협력 거버넌스를 만든 겁니다.
어, 예, 예, 예.
또 한국만화영상진흥원 이사회 절반을 만화인들이 또 구성하고 있기도 하고요.
아, 민간.
예.
이게 지금 부천시의 산하기관은 아니네요.
어, 부천시 산하기관이긴 한데 이게 문체부의 또 중앙정부의 직접적인 또 지원 집행 사업을 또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세계에 유례가 없다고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기관은 또 부천시 산하입니다. 예, 예.
예. 자, 그런데, 그런데 지난해에 그 십이월 십육일 얼마 안 됐어요.
네.
십이월 십육일에 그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그 더불어민주당 김승원 의원을 비롯해서 열세 명 의원이 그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을 국가기관화하는 그 법률 개정안을 발의를 했단 말이죠.
네네.
그 법률안의 의미가 무엇이길래 이렇게 만화 관련 단체들이 반발을 하는 걸까요?
이게 조금 뭐, 뭐, 복잡하긴 한데, 요 내용 자체는.
예.
근데 사실 또 문화산업진흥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 요거 자체는 또 간단합니다.
예.
뭐냐면, 그 한국 콘텐츠진흥원이라고 있는데, 요게 이제 문체부가 직접 운영하는 그 콘텐츠 육성 기관인데요.
예.
이제 여기에 부설 기관을 이제 둘 수 있다, 만화에 대해서만. 근데 그게 딱 하나가 이제 핵심 내용으로 들어가 있는데, 근데 요게 이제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을 아주 마구 흔드는 그런 개정법으로 보인다는 게 이게 만화계의 반발을 사게 된 배경인데요.
어. 예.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체부 예산 이 만화가 한 이백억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 반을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이 집행하고 또 아까 말씀드린 콘진에서 한 삼십 퍼센트, 나머지 뭐 지자체 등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이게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은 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다양한 그 만화계의 어떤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 그런 지원 사업을 하고 있고, 또 한국만화영상, 어, 한국콘텐츠진흥원은 이제 해외 사업이나 기업 지원 같이 이렇게 좀 조금 단순하다고 해야 되나요?
어. 예, 예. 예. 예.
아니면 좀, 좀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좀 영역이 좀 구분이 돼 있는데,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이 또 아까 그 부천시 산하기관이라고 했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부천시에서 연간 한 육십억 정도 경상 운영비를 또 부담을 하고 있어요. 국비하고 별도로.
아, 예, 예.
근데 만화계 입장에 상당히 이제 고마운 일인데, 만약에 이 한국콘텐츠진흥원 산하로 편입을 해버리면 그동안에 이제 부천시 역할이나 공이 조금 폄하되는 느낌이 있고, 또 지금 현재 한국만화영상진흥원에 만화 담당하는 직원만 육십 명이 넘거든요.
그렇죠. 아.
근데 한국콘텐츠진흥원은 만화 담당 직원이라고 해봐야 한 네다섯 명 정도 불과한데, 이게 도저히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이 한국콘텐츠진흥원 산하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 자체가 안 됩니다.
어. 아, 그렇네요.
그래서 또 부천시 또 이게 산하기관이다 보니까 이걸 뭐 나라에서 국가기관으로 또 강제로 편입하는 것도 조금 당장은 좀 법적으로도 좀 문제가 되기도 하고요.
예. 어.
이게 좀 쉬운 방법이 있는데, 그동안에 만화계랑 부천시가 좀 의논을 해온 게 있는데, 어, 우리 정부하고 부천시랑 만화계가 사, 사실 의논 좀 해갖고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을 부천시 산하가 아니라 아예 독립된 국가기관으로 그냥 그걸 만들어버리면 쉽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좀 쉬운 길이 있는데 이 김승원 의원님께서 좀 이렇게 부천시라든지 뭐 만화계라든지 이런 데랑 좀 상의 한마디 없이 이렇게 발의를 하신 게 저희로서는 좀 납득이 잘 안 되죠.
예.
예.
지금 김승원 의원 말씀하셨으니까 그 개정 법률안을 발의를 한 의원들 어, 주장에 의하면 한국만화영상진흥원 운영이 어, 방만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또 인사상, 인사상의 부조리도 만연하기 때문에 그래서 국가가 직접 관리 육성을 해야 된다.
네네. 네네. 예, 예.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던데 이 부분은 어떻게 좀 생각을 하십니까?
근데 요게 조금 왜곡이 좀 돼 있어요.
왜곡이 돼 있다고요?
그러면 제가, 예, 예.
예.
제가 그 부천 만화정보센터, 그러니까 구십팔 년도부터 지금까지 뭐 작가로도 또 뭐 운영위원도 하고 이사로도 지금 현재 일도 하고 있는데, 여기 이제 내부에 아주 작은 문제들이 좀 그 있었는데 여기 이제 부풀려져 갖고 침소봉대돼 있다.
예. 어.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침수봉대 내부의 문제가 어떤 게 어떤 뭐 밝혀주시면 안 될까요?
뭐 그 제가 그 뭐 백 퍼센트 이렇게 다 얘기 못하지만 사실 이제 직원들 간에 조금 갈등 같은 것들이 좀 있었고요.
예. 뭐 직원들의 갈등은 뭐 어느 집단이나 다 있는 건데요, 그런 건.
그다음 아우 당연하죠. 뭐 어느 집단이라는 게 있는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 아닙니까?
예.
게다가 또 어 뭐 지금까지 한 이십여 년 이렇게 운영을 해오면서 뭐 부천만화정보센터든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이 뭐 완벽하다, 뭐 아주 흠결 없는 공간이 뭐 진흥기관이다 이렇게 얘기는 드릴 수는 없는데, 뭐 그때마다 사실 뭐 부천시 감사라든지 뭐 경기도나 문체부 관리 감독도 받았고, 제가 또 이사회에 있으면서 이런 문제들이 또 올라와요.
음. 예, 예, 예.
그러면은 그때마다 이제 적절한 조치들을 해왔는데, 근데 이게 보면은 에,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다 완벽하게 만족시킬 만한 조치들이 안 내려질 때가 있거든요.
예, 예.
이게 뭐 법이란 게 있고 또 규정이란 게 있고 절차란 게 있으니까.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너무 좀 그 확대시켜서 비리나 마치 부조리가 있는 그런 기관인 것처럼 몰아세우는 것 같은데, 그 만화계에서는 그걸 좀 배후가 좀 있지 않나 뭐 이런 의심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 배우가 있고 그러려면은 이게 이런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뭔가 뭔가 이렇게 좀 땡겨야 돼, 구미가 땡겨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렇게 이렇게 모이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저 한국만화영상진흥원에서 뭐 이렇게 수익 발생 같은 것도 하나요? 혹시?
이제 수익 발생이라기보다는 사실은 뭐, 뭐, 부천시라든지 뭐 국가의 어떤 국비 지원을 받아야만 이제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이긴 한데, 이제 최근에 뭐 웹툰이 워낙 또 사회적으로 뭐 국제적으로도 인기도 있고 또 만화 산업이 워낙 또 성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저희가 뭐 융합센터, 웹툰 융합센터를 뭐 건립을 한다든지 아니면 또 여러 가지 사업들을 좀 하고 있는데, 뭐 그런 거에 관한 또 관심 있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뭐 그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 뭐 이거는 확인된 바가 백 퍼센트 있는 건 아니라서 제가 예, 명확하게 말씀은 드리지는 못하겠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러니까 뭐 케이팝의 위상처럼, 음, 이 K 웹툰도 더 이게 발전 요소가 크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어, <laughs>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니냐 뭐 이렇게 받아들여도 될 것 같고, 어, 좀 시간 관계상 아, 마지막으로 우리 저 아까 뭐 K 웹툰 말씀하셨지만은 이 한국 대한민국의 만화가 더욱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하여튼 좀 일방적인 주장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네. 네네. 네. 네네.
에, 지금 뭐 우리나라 K 웹툰 하면은 뭐 우리나라 시장을 넘어서서 아주 전 세계 시장을 저희가 뭐 제패할 만한 그런 아주 충분한 조건들을 갖추고 있는데요.
예.
어, 저희가 과거에는 좀 만화하면은 좀 규제 중심의 정책을 좀 주로 폈었거든요. 뭐 청소년 보호법이다 해서.
음.
근데 에, 그 중, 규제가 한참 뭐 만연할 때 그 엄혹한 시기에 부천 만화정보센터를 만들어서 부천시에서 만화도 진흥의 일환으로 봐야 된다라는 화두를 던진 곳인데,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잘 감안했으면 좋겠고, 또 공정한 좀 생태계가 좀 이루어지도록 좀 에, 많은 좀 종사자들이나 이제 국가기관이나 주변에서 좀 힘을 모았으면 좋겠고요.
예, 예, 예. 예. 음.
좀 마지막으로 우리 청취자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는데, 웹툰이 워낙 인기가 있으니까 이게 불법 사이트들이 상당히 만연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웹툰 불법 사이트라는 건 뭡니까?
이게 이제 그 현재 웹툰들을 보면 유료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 플랫폼도 많이 생겼고, 뭐 대표적으로 네이버나 다음이나 뭐 카카오페이지 같이 그런 아주 유명한 포털 웹툰 플랫폼들은 미리 보기라든가 돈을 이제 결제를 하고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또 다시 보기라든가 해서 이제 유료로 보는 그런 그 저기 시장이 많이 열렸는데, 이 유료로 보지 않고 이거는 이제 그 공짜로 이렇게 공짜라기보다는 이제 뭐 불법으로 사이트를 열어가지고 돈을 내고 봐야 되는 거를 돈을 내지 않고 보게끔 하는 그런 사이트들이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아. 아. <laughs> 그러니까 불법 뭐 음원 저기 다운로드나 뭐 영화 드라마 다운 이렇게 무료로 받듯이 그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거기 이제 불법 광고 같은 거, 뭐 도박 사이트 이런 걸 막 연결을 해가지고 돈을 이제 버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 이 청취자분들께서 절대 좀 그런 데 현혹되지 마시고 공인된 사이트에서 정상적인 절차를 밟아서 좀 웹툰을 봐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예. 그렇죠. 네, 옳으신 말씀입니다.
네.
아무튼 뭐 그 의원들이 법 개정안 그 법안이 어떻게 뭐 통과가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잘 좀 저 그 좀 마무리가 좀 슬기롭게 됐으면 좋겠네요.
네네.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그 김성원 의원님도 사실은 좀 선의로 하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만화계를 위해서. 근데 이제 저희하고 먼저 좀 대화를 먼저 해주셨으면 하는 게 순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먼저 한번 연락 한번 해보세요.
네, 안 그래도 좀 연락을 취하고 있습니다.
<laughs> 김성원 의원한테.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coughs> 자, 죄송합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갑자기 마지막에 <laughs> 예, 기침이 나오네요. 자, 지금까지 목원대학교 웹툰 애니메이션과 김병수, 어, 교수였습니다.